오령. 이렇게 씨발 택배가 빨리 도착할 줄 몰랐거든. 올영세일 끝나고 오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웬일로 빨리 보내줬네. 오령 오프라인 가고 그거 있잖아, 오늘 배송? 오늘 배송하고 우리 동네 올영에 재고 없는 거는 이렇게 택배 보내주잖아. 그렇게 산 거거든. 이거 그때 프로타주 그 펜슬 있잖아. 오늘 배송으로 시켰더만 이걸 안 줘가지고 이거 이제 따로 샀어. 보여줄까? 그러니까 잘 읽어봐야 되더라고. 난 상세 페이지나 뭐 이렇게 그런 설명을 잘 안 읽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 배송은 이거 안 주는 거 몰랐지. 알았으면 그 동네에서 샀을 거야 아마. 이거 연필 깎기. 이거 이건 뭐냐면, 아 적혀있네. 잠깐 써봐봐. 피카소 꼴레지오니 브러쉬 클렌징 트레이. 요 꼴레지오니 이름이 좀 그래. 다이소에도 판대 이런 게. 쿠팡에도 팔고. 아니 그런데 뭐 피카소에도 파는데 뭐 굳이 쿠팡 뭐 다이소 살 필요가 있을까 해가지고 샀어. <laughs> 똑같은 제품일 수도 있어. 여기 글자만 박아놓고 동일 제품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내가 이런 식으로 깠단 말이야. 근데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야. Made in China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요거 그대로 사진만 찍어가지고 검색하면 뜰 것 같기도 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비벼서 빠는 건데 그냥 한번 사봤어. 올영 세일이라서. 요즘은 여기 밑에 브러쉬 꽂아가지고 말리는 그런 것도 나오고 그러던데, 아, 다음번에 그거를 사볼까? 여기다 뭐 브러쉬 클렌저랑 뭐 물 받아놓고 요 우둘투둘한 대로 이렇게 이렇게 비벼서 빠는 건데 이런 거 비슷한 거 집에 있거든. 피카소라고 해가지고 한번 사본 거야. 나 피카소 좋아하거든. 팁토 팁토 안단테 네일 폴리시 이일이 누가 베이지랑 지오코소 네일 폴리시 오일이 블루베리 스무디야. 우리 동네 오령은 팁토가 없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샀다. 요거 요렇게 누디한 컬러 있잖아. 한번 발라보고 싶었어. One coat two coat 발라볼게. 아 씨발, 나 요즘 매니큐어 안 바르고 있는데 아 괜히 샀다 이거. 지금 짜다시를 막 그렇게 막 뒤집어진 세일도 아닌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찍기로 했으니까. 근데 요즘 매니큐어 쉬고 있거든. 여기는 그럼 블루베리 스무디 one coat two coat 발라볼게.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 이일이 누가 베이지 one coat two coat야. 오일이 블루베리 스무디 one coat two coat야. 이렇거든. 이거 마음에 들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점잖은 컬러야. 이거는 쓰리 코트까지 한번 발라보고 싶다. 여기다가 쓰리 코트 발라볼게. 지금 이게 쓰리 코트란 말이야. 쓰리 코트로 발라도 내 살 색깔이랑 비슷하니까 위화감이 없잖아. 요즘 또 그런지 모르겠는데 학생들 옛날에는 막 염색하고 매니큐어 바르고 그러면 선생님들이 뭐라 그랬거든. 막 매니큐어는 바르고 싶은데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 혼날까? 행위 자체로 즐거움을 얻고 싶을 수도 있잖아. 무슨 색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매니큐어 바르는 행위 자체는 너무 하고 싶은데 뭐 이런저런 시선 때문에 선뜻 못하는 사람들은 요 컬러 괜찮을 것 같아. 티가 안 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세련이야. 지금 내가 손톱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좀 울퉁불퉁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좀 그런데 매끈한 손톱에 깔끔하게 발려있으면 존나 세련일 것 같아. 이거 잘 산 것 같아. 요것도 내 바디 색깔이랑 컬러랑 크게 차이가 안 난단 말이야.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포인트로 이렇게 반짝이도 있으니까 티 안 나면서 나 혼자 멋부린 것 같은 느낌 있잖아.